차박, 캠핑, 여행하기 너무 좋은 차.
그쵸.
사륜구동입니다.
가격이요 이천만 원도 안 돼요.
이 싼타페의 장점은 나는 엔진이라고 생각해요.
무릎 공간 보세요. 짜잔. 남죠? 예, 그리고 머리 공간 보세요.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캠핑하기 정말 좋은 차를 갖고 나왔습니다. 현대 더 뉴 맥스크루즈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육 인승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 연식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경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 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예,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입니다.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네. 이 차는요, 완전 무사고이고요, 사륜입니다.
네. 사륜, 예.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요?
가격이요 이천만 원도 안 돼요.
천구백구십구만 원. 네, 대박입니다.
대박이죠? 와, 그리고 이 차는요, 육 인승입니다.
네, 육 인승이고요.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싼타페보다 약간 뒤가 넓다고 보시면 되죠.
네.
의자 배열을 보여드리겠지만 삼 열 시트도 굉장히 편안하게 탈 수 있어요.
음. 약간 독립적인 시트라서 되게 뒤에 공간이 되게 커요.
네. 그리고 편안하고 뒤에 적재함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의자가 짐을 또 굉장히 많이 실을 수 있어요.
음. 차박하기 정말 좋은 차예요.
차박, 캠핑, 여행하기 너무 좋은 차.
음. 그쵸.
사륜구동입니다.
사륜입니다.
한번 꼼꼼히 볼까요? 요 휠 마음에 들어요. 벤츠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네, 오각형 벤츠 휠.
안 그래도 그 생각했어.
<laughs> 예, 예.
<laughs> 흠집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깨끗합니다.
밑에 살짝 뭐 묻어있는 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삼오에 오오에 십구 인치 굉장히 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휘-, 약간 트렌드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새 타이어입니다 거의.
큰 차는요, 이런 데가 솔직히 많이 손상이 되거든요.
네. 맞아요. 흠집들 많죠.
그런데 이런 데가 정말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예, 외관 너무 깨끗해요.
어, 사이드 스탠드 보시면 정말 상당히 되게 네.
네, 네.
깔끔해요.
그리고 흰색 바디고 예, 썬팅도 뭐 흠집 없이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깨끗해요.
와, 진짜 크다.
백미러도 상당히 크네요, 이거.
또 이 차는요, 삼 등급이잖아요.
맞습니다. 연비도 좋고, 음. 그 다음에 고장도 안 나고, 그 다음에 소음도 굉장히 조용하고. 네, 운전하기 너무 편해요.
아, 그 다 개선을 시킨 거예요?
그것도 그렇고 이제 좀 길게 뺀 거죠, 길게. 아. 트레이드 앞에보다 더 좋아요. 그 깨끗하고 타이어나 휠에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해요.
뒤에는 상당히 되게 깔끔해요. 그리고 스티커도 그대로 있어.
전면 부분입니다. 전면도 썬팅은 너무 깨끗해요, 실장님. 그죠?
네, 그런데요, 네. 이런 데가 각진 느낌인데요. 네. 상당히 되게 크네요.
크고 넓고 네. 깨끗하고 돌틈이 없어요.
근데 운전하기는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산타페를 좀 타봤는데요. 정말 운전하기 편하고 정말 잘 나가요. 어, 길이가 사천구백십오, 사천구백십오, 그 다음에 높이가 천칠백, 그 다음에 폭이 천팔백팔십오입니다.
와, 근데 진짜 대형 에스유브이처럼 엄청나게 크다. 네, 커요. 네. 근데 앞에 있는 공간은요, 운전할 때 되게 짧은 느낌이에요.
운전하기가 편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 가로로 다섯 줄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씩 묶여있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운 드-, 느낌이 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안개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육구되어 있고 스텝 몰딩으로 싹 감싸주고 있고요.
근데 밤에 보면 이런 데가 되게 화려해요. 되게 환하게 비치거든요.
예, 예쁩니다.
여행하기 딱 좋아서 예, 카니발처럼 더 이제 그 가성비라든지 그런 게 더 좋아져서 예, 많이를 선호를 했대요.
조수석 부분입니다. 조수석도 뭐 운전석처럼 너무 깨끗합니다, 시장님. 그죠?
어, 상당히 되게 깔끔해요. 어찌 보면 이렇게 휠 자체가 음. 장기수가 없을까나?
기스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 사이드 스텝, 그다음에 문콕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와, 이런 데도 정말 깨끗해요.
뒷모습입니다. 뒷모습도 뭐, 뭐 흠잡을 거 전혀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맥스크루즈 이 점 이 디젤 사륜이라고 딱 되어 있어요.
야, 이런 차만의 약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엉덩이 있는 부분이 다 비슷해, 이 차에.
맞아요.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처럼 약간 좀 이게 각이 져 있는데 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각도 있고 뒤에는 좀 둥글하게 빼고 이런 느낌. 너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예, 파워 트렁크입니다. 전동식 트렁크입니다. 일단 뒤에는 거의 안 쓰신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해요.
근데 이런 데도 비닐이 그대로 있어요.
비닐도 있고, 어, 뒤에 썬팅이라든지 이런 데 흠집이 많은데 요거는 요, 여기에 선, 썬팅에 살짝 흠집이 있고 나머지는 굉장히 깨끗해요. 육 인승 모델이고요. 아마 이 차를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근데 요거를 이렇게 폴딩하면, 폴딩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예.
여자에게도 편해요.
그리고 요게 또 이렇게 장판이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까시면 요거는 그냥, 예, 골프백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캠핑 장비라든지 낚시 도구라든지 뭐 너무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여행 가기 너무 좋겠다. 막 아이들은요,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뒤에 가만히 안 있어.
맞아요.
여기에다가 매트 하나 깔아놓고 막 놀아도 돼. 맞아요. 누워서 핸드폰 봐도 돼.
그리고 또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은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공조할 수 있는 이 별도의 버튼이 되어 있어요.
어.
예, 안전벨트 있고요. 여기 이제 시, 시트 폴딩, 아니, 앞에 앞좌석을 폴딩하는 거.
네.
자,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실장님, 저는 이 산타페의 장점은 나는 엔진이라고 생각해요.
왜요?
정말 엔진 소음이 부드럽고 정말 엔진 소음이 정말 적어요.
음.
실장님 어떻게, 어떠세요?
뭔가? <laughs>
정말 시끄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진동. 진동도 없어. 진동도. 정말로.
아, 이게 네. 쿵쿵 뛰는 게 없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해요.
어.
실장님, 이게 연비는 어떻습니까?
십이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사륜구동인데 십이 점 오.
네.
대단한 겁니다, 진짜.
이백이 마력이고요. 사십오 토크입니다.
그리고 팔 단 자동 미션이 장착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연비 개선이 굉장히 많이 된 거예요. 또 이 차는 완전 무사고고 사륜입니다.
사륜입니다.
제가 운전석에 탔습니다. 일단 담배 안 폈습니다. 공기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정확히 팔만 팔천육백십일 킬로미터 뛰었는데요. 굉장히 깨끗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굉장히 깨끗하고 썬팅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익스클루시브 모델이어 가지고 옵션도 웬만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경사로 저속 감지장치 되어 있고요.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후측방 경고등, 핸들 열선, 오토 스탑 기능, 그 다음에 이제 사륜구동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항시 사륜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가 다 장착되어 있어요. 주차 센서, 전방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이 에스유브이는 사실 공간이 좀 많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정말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핸드폰을 놓거나 물건을 놓을 수 있는 거 유에스비 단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쓰기 편한 공조 시스템, 뭐 특별한 설명이 없습니다. 그냥 돌리시면 된다는 거, 그리고 끄, 끄면 된다는 거. 열선 버튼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꺼드리고, 그 다음에 예, 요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네요. 예, 어우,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네요. 깔끔합니다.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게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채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너무 깨끗하고요. 너무 좋아요. 함시장님, 뒤에는 더 좋은가요? 어우, 이렇게 멀리 가 계세요.
차는요, 담배를 전혀 안 피웠고요.
네.
제가 뒤, 맨 뒤에 구석에 앉았는데요.
네.
무릎 공간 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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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짜잔. 남죠? 예, 그리고 머리 공간 보세요.
와,
상당히 되게 충분해요. 옆에 있는 공간 보세요.
와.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에 있는 공조 시스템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 이거 폴딩이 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애들 요즘 핸드폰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장거리 여행 다니면 뒤에서 매트 하나만 딱 깔고 고객님 여기다가 막 누워서 핸드폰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진짜 편한 공간, 방 안에 온 듯 그런 편한 공간이 될 수가 있고요. 독립적인 시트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예, 예, 예.
의자도 되게 편해요.
여기 보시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런 네. 예, 독립적인 시트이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런 도어 부분에 보시면 열선 버튼이 이 단계가 되어 있고 도어 포켓도 있고요. 네. 또 이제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sunshade가 있어요. 근데 이 차의 큰 장점은요. 솔직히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사륜이 아니잖아.
네. 이건 사륜입니다.
예, 이 차는 사륜이에요.
아, 사륜 정말 필요해요.
네, 진짜 필요로 하거든요.
네, 맞아요.
솔직히 놀러 갈 때 산간지역 많이 가잖아요.
많이 가죠.
그래서 사륜이 꼭 필요합니다.
꼭 필요합니다. 정말 쓰기 편하게 만든 것 같아요.
가족끼리 놀러 가기 딱 좋은 차.
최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은 뭘까요?
네. 이 차의 큰 장점은요, 놀러 가기 딱 좋은 차예요.
네. 아, 제가 타봤는데 아, 정말 놀라고 싶네요.
솔직히 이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네, 그리고 키로수가 적습니다.
네. 천구백구십구만 원. 네. 키로수는 팔만.
네, 그리고요, 더 중요한 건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륜구동이고요.
네, 이만한 차 없습니다.
네. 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삼 점 오 퍼센트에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